코로나19로 지역의 농특산물을 생산하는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지역 농산물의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죠. 고창군에서도 지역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온라인 쇼핑몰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이야기 나눠보죠. 유기상 고창 군수님 전화로 만나봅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날마다 좋은 날이네요.
네, <laughs> 군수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지난 3월에 저희 청취자들과도 만나셨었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네, 여전히 우리 국민들과 함께 신나게 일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이제 그 부창대교라고 옛날에 그랬었죠. 부안하고 고창하고 잇는 다리.
네. 네네.
이게 노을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입니다.
네네.
그 육당 최남선 선생께서 조선의 십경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경치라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노을대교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노을대교를 국가계획에 포함시키기 위해서 권익현 부안군수님과 함께 손잡고 그 우리 1월 달에는 정세균 총리님도 뵙고 2월 달에는 또 이낙연 민주당 전 대표님도 뵙고 또 우리 국민들 서명부도 가지고 권익현 부안군수님과 함께 이제 국토부, 기재부 관련 부처도 돌면서 이번에 꼭 사업을 실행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정신없이 시간이 가네요.
음. 네. 네.
또 장기적으로 이제 서해안 철도가 있습니다.
네.
새만금에서부터 목포까지 가죠. 이것도 부안군수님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창 갯벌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하는 이런 일들을 이제 추진도 하면서 또 내년도에 이제 대선철이기 때문에 대선 공약에다가 꼭 큰 사업을 반영해야 되겠다.
음. 네. 네네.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뛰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바쁘게 갑니다.
그러니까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노을대교, 그러니까 부창대교와 관련된 뉴스가 나온 것은 우리 지역에서 참 오래된 일인데 이게 뉴스를 보니까 조기 착공을 촉구하는 국민들 서명도 중앙부처에 제출하셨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네. 네. 네, 네. 네네. 한 3만여 명 서명하셔가지고, 우리 또 부안군수님하고 함께 손잡고 추진하기로 해서 함께 같이 그 서명부 드리고, 중앙부처도 좀 돌고, 최선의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